안녕하세요. 안산개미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바로 DB하이텍 되겠고요. 현재 시간은 10월 10일입니다. 오후 1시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DB하이텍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지금 계속해서 상승이 나와주고 있죠. 그리고 이 DB하이텍은 8인치 파운드리 장비를, 파운드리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나 SK와 마찬가지로 파운드리 업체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또한 DB하이텍은 앞으로 가면 갈수록 좋아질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만 이 종목도 시가총액이 결코 낮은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상승하는 데는 빠르게 가기보다는 조금 천천히 올라갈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는 이 DB하이텍이 만드는 반도체가 자동차라든지 그 다음에 반도체, 아니죠. 그 뭐죠? 컴퓨터 부품이라든지 그쪽에도 지금 많이 쓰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더 자세한 설명 해드려야 되는데 하기 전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정도는 눌러주시라고요. 그리고 현재 저희가 급등주 매매 100% 무료로 또 제공하고 있는데 제 개인 번호 010-8298-7761입니다. DB하이텍 보내주십시오. 그래서 DB하이텍에 대해서 매수 시점과 매도 시점, 목표가가 궁금하다면 010-8298-7761입니다. DB하이텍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라고요. 아시겠죠? 그래서 DB하이텍에 대해 가지고 궁금한 거 있다 문자 보내시면 되겠죠. 또한 저희가 추천주 드리고 있어요. 제주반도체 어때요? 여러분들 오늘 장중에 15%, 18%까지 올라갔었습니다. 자, 한미반도체는 또 어떻습니까? 역시나 오늘 한미반도체 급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둘 다 10월 2일이죠. 10월 2일날 말씀드렸던 제주반도체가요, 오늘 밑꼬리가 많이 달렸지만 장중에 30%까지 올라갔었다라고 하는 사실이고요. 그 다음에 한미반도체는 또 어떻습니까? 여기 보시면 현재 14%, 15%까지 급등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만큼 저희가 이런 추천주들 굉장히 잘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도 이런 추천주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면 010-8298-7761입니다. DB하이텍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라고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DB하이텍에 대해서 이야기를 계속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도체 파운드리 기업이고요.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가 올라간다면 대부분 비슷하게 올라가는 종목입니다. 삼성전자가 오늘 5%씩 올라가죠. 맞죠? SK하이닉스가 어떻습니까? 6%, 오늘 장중에 10%까지 올라갔어요. 이렇게 지금 올라가기 때문에 뭐예요? 역시나 DB하이텍도 따라가는구나. 요 정도로 판단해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DB하이텍의 실적을 우리가 안 볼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제 작년에 1908억 원 벌었거든요. 근데 올해 2분기가 상당히 좋았죠. 738억 원으로 상당히 좋았습니다. 당기순이익도 600억이나 났어요. 상당히 실적이 좋아요. 근데 올해 예상치를 보니까 768억에 929억까지 당기순이익 나올 수 있다라고 봅니다. 그러면 작년 3분기에 비해서 올 3분기의 전망이 상당히 좋구나, 요렇게 보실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지금 나오는 이야기가 db하이텍 차세대 전력칩 시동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db하이텍, 삼성전자 등이 탄소, 규소, 그 다음에 질화갈륨 등을 활용한 차세대 전력 반도체 사업에 시동을 걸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인공지능과 그 다음에 전기자동차, 우주, 6세대, 이동통신 등 첨단 산업에서 기존 전력 반도체 대비 고전압, 고온 환경을 견딜 수 있는 차세대 제품 수요가 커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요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겠죠. 지금 보시면은 세계 10위권 파운드리 업체 DB하이텍도 SiC, 그 다음에 GaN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전력 반도체를 미래사업으로 육성하고 있고요. SiC 전력 반도체의 본격적인 양산 시점은 2026년 2분기로 잡았습니다. 그러면 이거 양산하기 전에 그 전에 주가가 올라가겠죠. 그래서 GaN 제품은 일단 기술력 확보에 집중하기로 했다라고 되어 있고요. TSMC가 GaN 파운드리 사업을 종료해 사업 기회가 커지고 있다. 올해는 시제품 발송, 고객 확보에 주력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사실상 DB하이텍은 올해보다 내년이 더 좋아지겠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자, 우리가 주봉으로 봤을 때는 고점이 아직 아니라는 것이죠. 왜? 한때 85,000원, 8만원까지 했으니까요. 그러면 제가 봤을 때 올해 실적이 회복된다면 8만 DB하이텍까지도 가능하다. 저는 그렇게 보는 입장인 것입니다. 그래서 DB하이텍에 대해서 당연히 뭐예요? 보유를 해서 가져가시는 전략이 무엇보다 유효하다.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DB하이텍에 대해서 끝까지 한번 들고 가 보셔라. 저는 보유 의견 드리면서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누르시고요. 010-8298-7761 DB하이텍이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